자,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. 자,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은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는다. 자, 요게 일단 핵심. 요게 일단 중학교 문제에서 많이 나오고. 자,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은 뭐 비동사 주어 이렇게 바꾸고. 아, 의문문을 일단 그냥 자, 한 방에 정리해 줄게. 자, 비동사가 있어. 그런 의문문이야. 그거든 일반 동사가 있는 의문문이야. 그거든 무조건 무조건 의문사를 맨 앞에 써. 그렇지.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은 의문사를 맨 앞에 쓰는 거야. 무조건. 그러고 다 똑같아. 자, 이렇게 맨 앞에 who, what, where, when, how, why. 이 뜻 다 알아야지. 누구, 무엇, 어디, 언제, 어떻게, 다음에 왜. 자, 요거는 다 외워야지. 자, 그럼 일단 영작을 해보면은 다 필요 없어. 그냥 무조건 뭐라고? 의문사를 맨 앞으로 시작하는 겁니다. 물음표는. 그러면 여기서 의문사 누구야? 일 번 봅시다. Your is what name 중에 의문사는 what. 다음에 이건 what is your name 이렇게 되겠지. 물음표 붙이고. 너의 이름은 뭐야? My name is Amy. 나 에이미야. 다음 의문사 찾으세요. Who. 다음 여기서 딱 보니까 그는 나의 동생이야. 저남 그 boy 소년은 누구니 하겠지. Who is that boy? 저는 저 소년 that boy. 이렇게. 다음 나 캐나다야. 일단 의문사 누구야? Where 쓰고. 다음 Where are you from? 항상 동사 주어로 바뀌는 거야. 항상 동사 주어. 지금 다음 how겠지. 다음에 동사 How was your vacation? 휴가야. Vacation 휴가. 다 물음표를 붙여줘야 돼 꼭. 그러니까 의문사 나오고 지금 비동사는 의문사 비동사 비동사 다음에 주어. 자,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야. 자, 이런 거 그런 거는 다시 또 비동사 있는 거 먼저 다 없애버리자. 육 번, 팔 번, 십 번 다 비동사야. 그럼 똑같이 여기 why 물어보고 그러면 비동사 갖고 와. why 다음 주어 갖고 와. you. 다음에 남은 거 so happy. 근데 왜 so happy예요? 자, so는 아 so happy 붙어있네. 어차피 이거는 그럼 나중에 설명 나중에 설명하고. 다음 팔 번 의문사 갖고 와. Where. 다음에 비동사 갖고 와. Where is the bank? 은행 어디 있어요? 물어보는 거고. 십 번 의문사 갖고 와. When.
비동사 갖고 와. When is the party? 파티 언제예요? 자, 이렇게. 이제 남은 건 어려운 건 지금 일반 동사야. 자, 일반 동사 똑같아. 오 번에 when 갖고 와. 다음 뭐 갖고 와야 돼? 얘네들은 비동사가 아니라 얘네들은 지금 다 의문사 갖고 오고 다음에 뭘 갖고 와? Do does. 이 do does를 갖고 와야 돼. Do does. 그 when 다음에 did를 갖고 와야지. 그지? Do does에 did를 갖고 와야지. 다음에 주어 누구야? You. When did you? 동사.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 do does 다음에는 얘는 주어가 나오고 뒤에 뭐가 와야 돼? 항상 동사 원형이 와야 돼. 그럼 buy가 와야지. When did you buy? 그것, it. 자, 이런 식으로. 칠 번도 what을 먼저 갖고 오시고 다음에 does를 갖고 와야지. 어, 선생님, 여기 do랑 does가 두 개예요. 자, 여기 있는 does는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거고 여기 있는 do는 뜻이 뭐야? 하다랑 뜻이 하다. 다시 말해서 얘는 일반 동사란 얘기야. 그러니까 이게 헷갈려. 그러면 의문사니까 what does, 의문문 만드는 거니까 what does를 써버리고 what does she, 그녀가 뭐 하냐고 물어보고 싶은 거야. 그래서 하다에 do를 쓴 거야. What does she do? 그녀 뭐해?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. do를 봤을 때는 이 do를 봤을 때는 일반 동사에 do가 있는 거야. 일반 동사 뜻이 뭐야? 하다. 근데 얘는 원래 조동사로 뭐가 있어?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거야. 의미는 없어. 그래서 요게 잘 문막, 문맥을 파악하면서 일반 동사로 쓰였는지 조동사로 쓰였는지 다 알아야 돼. 다음 구 번 의문사 how 갖고 오고 다음에 do를 갖고 와야겠지. 다음 how do you go겠지. 근데 어디로? 학교로. Go to school. 의문사 이렇게.